자, 갑니다. 이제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갈 길이 멀어. 이거 하고 또 7도 띄워야 되고 영웅도 만들어야 되고 영웅에서 또 6소켓 떠야 돼. 치명타 위력 12%, 3소켓짜리가 과연 몇 소켓이 될 것인가? 3소켓 나왔어. <laughs> 악몽이 또 시작되는구만. 나의 똥손은 어떻게 대처할 방법이 없다. 한 번 더 갑니다. 가자. 오, 6소켓! 6소켓! 별로 의미는 없지만. 야, 이거 7 못 띄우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자, 일단은 6소켓이 나왔습니다. 이거. 자, 일단은 나왔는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지금 무작위 효과가 기본이 max로 돼 있단 말이야. 그 다음 무작위 효과가 같이 max로 나올 건지 아니면 중간 단계의 수치가 나올 것인지, 나 그게 궁금하죠. 이거 뜨겁지? 무조건? 6소켓인데 이거 7 못 간다고? 아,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요. 뜨겁지 설마. 나 불안해 지금. 6소켓인데. 자, 이거 하락방기 써야 되나? 70% 하면 이거 3 되는 거 아니야. 실패하면. 한 번은 성공해야 되는데 이거. 아, 성공했다. 자, 이제 중요해. 이거 10 가야 돼? 아니면은 7 가야 돼? 여기서 실패해가지고 만약에 5 되면, 이거 5 되면 겁나 힘들어진다. 그죠? 그냥 하나 가야 된다. <laughs> 그냥 하나 가야지. 실패했고. <laughs> 야, 실패했고. 야, 50%야. 야, 실패했고. 야, 실패했고. 야, 이거, 씨. 어? 7 못 가면 6소켓인데? 야, 이거 7 못 가면 진짜. 야! 나, 씨, 7 갔다. 씨. 겁나 힘들게 7 갔다, 진짜. 아, 나 진짜 속상하구만, 진짜. 왜 그러냐, 이거. 과연 승급을 했을 때, 자, 어떻게 될 것인가? 치명타 위력 18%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떴어요. 옵션이 몇 개인가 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야!
피해 반사 8%. 8%는 max가 아니잖아. 그죠? 피해 반사는 9%가 max잖아. 그죠? 나쁘지는 않아. 일단 4는 확정인데 그 다음에 이 중간 것들이 지금 날려먹을 수도 있잖아. 이거 10강 가라고요? 10강 가다가 날라가면은 7강 되잖아. 10을 어떻게 하방권이야 이건데. 금슬롯인데. 마지막에 금슬롯인데 무조건 뜬다고 봐야지. 재수 못 묻잖아. 일단 하나 가고. 70%. 여기서부터 꼬이면 골치 아프다. 자, 그 다음에 50%. 아, 성공했어. 성공했어. <laughs> 자, 하락방지 모자라. 이거 하나 살까? 이거 하방 하나 사야지. 이거는 무조건. 야, 나 마지막에 이거 그거 되는 거 아니야? 마지막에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아, 이씨, 내 금속해서 한번 날려먹은 적이 있어가지고 겁나 쫄리다 이거 지금. 여기서 안 뜨면 5 되거든? 금속해서 이거 지를까 그러면? 잠깐만. 금속해서도 얘가 떠도 못 쓰잖아 어차피. 어차피 하락되면. 이거 만약에 지금 하방 쓰면은, 와, 마지막에 실패하면 진짜 짜증나서 어떡하냐 이거. 아, 별거 아닌데 겁나 고민된다 이거. 지금 하락방지 써가지고 만약에 실패를 했어. 그럼 딱 8이야. 성공을 하면 그 다음에 또 골치 아프다. <laughs> 성공을 하면 이건 무조건 10 가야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실패할 수가 있는 거 아니야. 여기서 뜨면 쫄아가지고 9 가야 되나? <laughs> 나 지금 뜨는 것도 상상했거든? 그래서 하락방지 써서 떴어. 그럼 쫄아가지고 9 가야 돼? 야, 나 이 한번 날려보니까 이게 더군다나 마지막 금속캣이 좀 지랄 맞거든 진짜로. 겁나 쫄깃하거든 마지막 금속캣이. 떴다, 발 떴다. 씨, 금속캣. 야, 이 금속캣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왜 70%밖에 안 되냐 이것도? 마지막이라고? 근데 하락방지가 어차피 3개 필요하네. 딱 샀겠네. 8개니까. 8개 딱 샀겠네. 8개. 내가 싹 5개 있었으니까 똑 떨어지네. 됐다. <laughs> 나 쫄리니까 우리 일단은 금속캣 남겨놓읍시다. 아이, 마지막에 실패할 것 같은데. 아이씨, 짜증나. 아이씨, 어떻게 되냐 이거. 미치겠다 이거. 아씨, 못 참을 것 같아. 내가 이거 하락반지 8개 모을 동안 어떻게 참냐 이거를. 아, 근데 금슬롯에 하방권 8개 쓰기가 씨, 겁나 아깝긴 아깝다. 여기까지 제대로 뜨면은 대박이야. 3단계 이상 나와야 된다. 3단계야. 체력 9인데? 아, 3단계인데 체력 9야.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우리. 한 번만 더 가자.
와, 적중 7에 2단계인데? 치명타 10이야 또 1단계. 아, 미쳤다 이거. 겁나 짱나네. 아씨, 마지막이야. 이거 마지막이 또 옵션 될 것 같아. 가자! 아, 2단계인데? 힘 12? 힘 10이면 추타 6이잖아. 2당 1씩 올라가니까. 보니까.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한 번만 더 해보자. <laughs> 한 번만 더 해보자. 3개밖에 안 들어가네? 나 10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체력 5에 2단계. 점점 망하는 것 같은데, 이거? 점점 옵션이 안 좋아져. 아, 1단계야. 회피도 10, max야. <laughs> 근데 1단계야. 2개 남았다, 씨. 치명타 12, 정령형 2단계. 치명타가 낫겠지? 어차피 치명타랑 내가 가속도랑 이런 거 고민하고 있잖아, 지금. 마지막! 마지막 이 똥캐리, 똥손. 가속. 아, 2단계가 넘어가질 않네? 가속도 13. 그냥 좀 높은 거 합시다. 어차피 이거 2개 고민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얘가 53%네? <laughs> 1 높네, 1. 그냥 얘로 가는 걸로 그냥. 다 썼어, 이제. 올인났어, 이제. 잘 놀았다! 아이씨. 속상하구만. 아무것도 못하고 또, 씨. 러쉬만 또 겁나 했구만. 아니요, 일단 8이면 됐지. 욕심을 버리지 맙시다. 갑자기 또 우리 8만 보고 있다가 갑자기 또 그냥 마지막에 금슬로 떠갖고 갑자기 또 막 10으로 막, 어울리지 않는 꿈을 꿨습니다, 우리가.